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네. 여러분들을 통해서 세상이 맛깔나는 곳이 되셨습니까? 대답이 없으시네요. <laughs> 네. 오늘 어떤 한 남편이 인터넷에서 감동적인 글을 읽고 사랑하는 아내에게 문자로 보냈다고 합니다. 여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금이 뭔지 아시오? 소금, 황금, 지금. 이 문자를 딱 보냈어요. 너무 좋잖아요. 아내가 답이 딱 왔습니다. 현금, 입금, 지금. 바로 답이 이렇게 왔다고 합니다. 살아가면서 지금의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하고 또 여러분들의 삶을 이끌어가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러한 정체성을 우리가 잃지 않아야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금과 빛으로 우리를 부르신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세상이 소금이 필요하고 빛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반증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다시 역으로 돌리면 이 땅은 부패해 있고 그리고 이 땅은 어두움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소금과 빛의 존재인 저와 여러분들이 인식을 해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패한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소금이 필요하고 어두움이 존재하기 때문에 빛이 존재해야 됩니다. 이것은 곧 우리의 삶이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달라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똑같이 살고 있지만 다름을 인식하지 않는다면, 그래서 우리가 세상과 다르게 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지 않으면 변화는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다름의 삶을 우리에게 오늘 십삼 절에서 십육 절 앞에 말씀하고 있죠. 그것이 바로 팔복의 삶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하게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 이러한 일로 인하여 사람들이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를 욕할지라도 오히려 그러한 욕과 그러한 핍박으로 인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줄 믿는 사람, 그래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사람, 이것을 통하여 하늘의 상이 더 큼을 믿는 사람의 삶, 하나님은 그러한 삶을 통하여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의 소금으로서 또 이 땅 가운데 스며들며 그 맛을 감당해야 됩니다. 오늘은 세상의 빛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소금과 빛은 비슷한 부분이 많지만 다른 부분이 좀 있죠. 소금은 일단 스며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소금의 알갱이가 보이면 안 되죠. 처음에는 알갱이가 보이지만 여러분들이 그것을 뭐 설렁탕의 국밥에 드실 때나 아니면 김치를 할 때는 그것이 녹아서 없어들어가야 됩니다. 짠맛만 나야 하는 것이죠. 근데 뭐 빛은 어떻습니까? 빛은 사라지지, 빛은 사라지면 안 됩니다. 빛은 빛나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빛이 빛나지 않으면 덮어져서 어두워질 뿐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십오 절 말씀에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빛은 드러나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걸 통하여 어두움을 밝혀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이 빛, 이 빛은 과연 어떤 빛일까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빛을 낼 수 있습니까? 이 세상에 사, 사는 많은 피조물들, 뭐 반딧불도 그렇고요. 뭐 아니면 심해 다큐멘터리 같은 데 보시면은 이 발광체들이 좀 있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빛은 그냥 그래봤자 자기 주변만 비출 뿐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이 빛은 그런 빛이 아니죠. 근데 문제는 그 빛은 우리 힘으로는 절대로 드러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곳에 있는 어떠한 존재도 자기 스스로 빛을 밝혀서 세상을 비추는 것은 없습니다. 이런 형광등 사람이 만들어 놓았다 할지라도 이 빛의 밝기는 햇빛과의 밝기와는 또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이 빛은 뭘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보여주시, 그 비춰주시는 그 빛을 통하여 우리의 빛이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고 그가 내려갈 때 사람들이 그의 얼굴을 보니까 그 얼굴에 광채가 나서 이걸 좀 제발 좀 수건을 덮어 써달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때 모세는 뭐 미백크림을 발랐을까요? 그게 아니죠. 하나님의 영광을 마주하는 자, 하나님의 은혜를 마주하는 사람은 바로 그 빛이, 하나님의 빛이 우리를 통하여 투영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아마 그런 분들 한 번쯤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의 얼굴을 보면 그 얼굴이 어떻게 되죠? 어떤 찬양의 가사처럼 해같이 환히 빛납니다. 그죠? 옆에 계신 분 얼굴 한번 보실까요? 어떻습니까? 해같이 빛납니까? 어두침침합니까? 네. 한번 얘기해 주실까요? 해같이 빛나는 얼굴입니다. 네. 그리고 대답 답해 주셔야죠. 당신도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의 얼굴이, 그죠? 나는 피부가 까무잡잡해서 그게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만남으로의 그 빛이 바로 비춰지는 것. 그거를 오늘 예수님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드러남으로 우리가 세상의 빛이라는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뭔가 빛을 낸다고 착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물질을 통해서 사람들의 이름을 얻고 내가 사업에 성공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어떤 명예를 얻으면 그것을 통해서 그 사람의 이름이 오르내리는 걸 가지고 그 사람 참 빛나잖아요. 그죠? 스타라고 하기도 하죠. 근데 그 스타가 마치 자기가 잘해서 스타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여러분들이 다 가지고 다니시는 핸드폰으로 비유하면 우리의 인생은 대부분은 다 배터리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젊으신 분도 있고 조금 나이 드신 분도 계실 텐데 젊었을 때 우리의 배터리는 한 백 정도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배터리는 어떻죠? 점점 점점점 줄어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배터리를 어떻게 하든지 오래 해보려고 얼굴도 뜯어 고쳐보고 피부도 뭐 화장도 아무리 진하게 할지라도 그래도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죠? 이 배터리의 특징은 뭐죠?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줄어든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아무리 내가 예전에는 나의 젊음에서 백이었고 정말 이 쇠도 무쇠도 씹어먹을 정도로 건강했지만 나도 모르게 이렇게 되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 인생을 잘 얘기했잖아요. 우리의 인생은 겉사람은 후패하다. 그죠? 우리의 겉사람과 우리의 인생은 후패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또 그 다음에 놀라운 비밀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롭다고. 여러분, 우리가 새로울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바로 배터리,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내 힘에 있는 능력이 아니라 우리 이제 plug in이라고 하죠. 여러분, 아무리 핸드폰이 배터리가 막 닳지만 핸드폰을 충전기에 연결하고 컴퓨터를 노트북이 뭐 한 두세 시간 쓰더라도 그래서 우리가 노, 연결하기만 하면 그 노트북은 계속 써도 괜찮아요. 우리가 어디에 plug in 되어야 할까요? 바로 성령, 하나님의 말씀 안에 우리의 인생이 꽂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인생이 배터리처럼 나중에 방전되는 인생이 아니라 계속해서 공급해주는 그런 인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기의 힘으로 빛을 내려고 하니 조마조마해질 수밖에 없고 그 빛이 점점점 사라져갈수록 자기는 도태해져 가는 걸 느낍니다. 그러니까 염려와 불안이 많아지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주님 앞에 plug in 하면 그분이 공급해주는 그 공, 전기가, 그분이 공급해주는 그 힘이 우리를 계속해서 빛나도록 만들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우리가 세상의 이 빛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것은 너의 힘으로 빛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힘으로 빛나게 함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이제 빛의 삼원식, 삼원색과 색의 삼원색이 있죠, 여러분. 세상, 색의 삼원색은 특, 특징이 어떻게 되죠? 빨로파를 다 섞으면 마지막에 그 가운데는 검은색만 남아요. 근데 빛의 삼원색은 섞으면 밝은 색이 남죠. 사람이 아무리 자기가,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아이들 잘 되기를 바라고, 그리고 이 땅이 잘 되기를 바라고, 정치하시는 분들 아니면 사업하시는 분들 나라 말아먹으려고 회사 말아먹으려고 그렇게 사업하는 분 계십니까? 없습니다. 다 자기가 열심히 해서 뭔가 나라를 바라보게 세워보기를 원하고 뭔가 직장을 세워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인간이 하는 모든 색은 덮으면 덮을수록 아무리 밝은 것을 덮여도 결국에는 검정색밖에 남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빛, 그 빛은 우리가 그 빛을 쬐면 쬐일수록 어떻게 될까요? 더 밝아진다는 거예요. 그러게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의 빛으로 부름받았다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빛 안으로 그분의 그 빛으로 주는 그 열매를 통하여 이 세상이 밝아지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이 빛, 바로 예수님이 이야기했던 세상의 빛, 그래서 사람들이 등경 위에 두는 그 빛이 어떤 것인가를 에베소서 오 장 구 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빛의 열매는 첫 번째는 착하다는 겁니다. 착한 게 뭘까요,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는 이런 분들 계시죠? 착해 빠진 분들. 그죠? 아이고, 저거 착해 빠지니까 세상에서 저렇게 어? 미련하게 손해보고 다니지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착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착함의 이 원래의 뜻은, 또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이 뜻의 말은 바로 달란트 잔치를 통해서 주인이 종에게 달란트를 맡기고 그 종이 오랜 기간 동안 그 달란트를 열심히 자기가 사업도 하고 일도 하고 통해서 또 다른 달란트를 남겼을 때, 그때 종이, 종에게 주인이 하는 말, 착하고 신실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착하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그것에 충성되이 산 것을 바로 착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이야기하는 그냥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하는 인생이 아니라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에 내 목숨을 걸 줄 알고 그것을 위하여 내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할 줄 아는 사람, 바로 그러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그 빛의 열매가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삶이 착하다고 하는 인정받는 삶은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한 삶입니다.
두 번째는 의로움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이 의로움은 하나님의 성품 중에 하나죠. 그분은 불의하지 않으시고 그분은 온전히 의로우신 분이세요. 우리가 그분 앞에 머물 때 그분의 의로움이 우리를 통하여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곳이, 여러분이 가는 가정이, 믿지 않는 가정에 시집을 가셨으면 그 가정에 여러분들의 하나님의 의로움이 여러분을 통하여 드러나서 남편이 믿고 아이들이 믿고 또 그곳이 정말 어두움에 있었던 모든 모습들이 사라져가는 거예요. 내가 직장에 들어가면 나를 통하여 그 직장이 불의함들과 그런 어떤 꼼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움이 드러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의로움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빛의 열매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맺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는 진실함입니다. 여러분, 사실 진실함은 어떻게 보면 의로움과도 비슷하지만 약간 달라요. 우리가 의롭게 되기 위하여 필요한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같으면 어떤 사람을 더 신뢰하겠습니까? 첫 번째 사람은 완벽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정말 흠이 없이 완벽하게 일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은 좀 흠이 좀 있어요. 일도 좀 실수하고. 근데 이분은 실수를 하지만 자기의 실수를 인정해요. 정직하게 고백할 줄 알고, 그리고 실수 앞에 다시 실수를 저지르지 않으려고 애쓰는 사람. 여러분 같으면 어떤 사람이 더 신뢰가 되겠습니까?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저는 두 번째 사람을 더 신뢰하겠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첫 번째 사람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완벽하다, 내가 보기에는 나는 의롭고 나는 올바르다 하지만 사실 인간은 절대로 의로운 존재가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해서 우리에게는 죄된 본성이 우리 가운데 자리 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의롭다라고 하는 그 모습이 과연 다른 사람도 여러분들의 의롭다함을 인정할 수 있는 의로움입니까? 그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려움이죠. 법정에서 이 사람에게 무죄를 판결했다고 해서, 법적으로 증거가 부족하다고 해서 이 사람을 무죄 판결을 내렸지만, 아니면 많이 받았으나 그래도 무죄입니다. 그럼 법적으로 무죄 판결을 받았다고 해서 이 사람이 무죄인가요? 솔로몬은 이 세상에서 가장 하나님의 지혜를 받았다고 했지만 그 솔로몬이 전도서를 쓸 때 이런 말을 했죠. 내가 가장 지혜롭게 생각했던 그 법정에서도 정의는 없더라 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그가 느꼈던 바, 자기가 올바르게 판단했던 그 안에서도 여전히 불의함은 존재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연약함이죠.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들은 모두 다 불의할 수 있고 모두 다 그런 가능성을 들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 가능성 앞에 내가 솔직하게 인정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오늘 빛의 열매의 진실함은 바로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저 사람이 의롭기 때문에 진실하다는 것이 아니라 비록 인간의 모습으로 연약함이 있지만 그 연약함을 솔직히 인정할 줄 아는 사람. 그래서 변명하기보다는 그것 앞에 내가 진실되게 나를 드러낼 수 있는 이러한 사람이 바로 진정한 빛의 열매를 맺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 빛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사람을 통하여 이 세상의 어두움을 하나님은 밝히 비춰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제 어두움에 있는 사람은요, 자신이 어두움에 있다라는 것을 잘 모릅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전구가 들어오고 또 불빛이 들어오기 전에는 어떻죠? 뭐 호롱불 이런 거에 사셨거나 아니면 그냥 해가 지면 의례에 어두운 줄 알았습니다. 그게 세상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일제시대가 들어오면서 뭐 여러 가지 많은 아픔이 더 많았지만 전기가 들어오게 되었고, 전기가 들어올 때 아마 그 경성시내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다 나와서 그 전기를 구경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야, 신기하다, 이걸 봤다고 하죠. 그동안 자기들은 어두움에 익숙했는데 이제 그 빛을 보니까 그 어두움을 원하는 빛 앞에 깜짝 놀라게 되는 것이죠. 지금 사람들은 예수 안 믿어도 잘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그 어두움을 모르죠. 왜? 그냥 그곳에 익숙해 있으니까. 그런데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를 통하여 비춰지고 그것 가운데 우리의 죄성과 우리의 본성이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은 당황하고 그리고 그 속에 그 어두움이 사라져감으로 더 밝은 빛이 나오죠. 그리고 그곳에는 말라기에 나오는 치료하는 광선이 발하여서 바로 사람의 영혼을 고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빛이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빛의 열매가 이렇게 드러나야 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이 빛이라고 이야기했던 가장 중요한 목적이 뭘까요? 그러니까 왜 여러분들을 그냥 세상의 소금이냐 빛으로 만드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십육 절 말씀에 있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를 통하여 이 빛이 사람 앞에 비춰져서 어두움에 빠진 사람들이 그 어두움을 몰아내고 그 다음에 그 어두움이 물러나면서 그들이 이끌어가는 밝은 빛 가운데 거하게 되면서 그들이 고백해야 될 게 뭐라고요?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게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로, 하나님께 받은 달란트로 여러분들이 열심히 사업하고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들어가고 좋은 취업하고 사업이 잘 되는 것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빛이 드러나야죠. 근데 그 빛을 통하여 궁극적으로 누가 영광을 받으셔야 됩니까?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 영광이 사람이 받는 순간 그 빛은 진정한 빛의 힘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로지 영광을 돌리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빛의 영광은 오직 하나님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진리를 믿고 진리를 고백하고 가르치는 이건 모두 다 성령에 의해 여러분들이 변화되었고, 오, 사람이 변했네? 이렇게 됐을 때 변화된 이유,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고쳐주시니, 하나님 안에 내가 거하니 내가 바뀌었다라고 하는 이 영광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항존직 선거를 예배가 끝나면 맞이합니다. 항존직 선거는 단순히 교회의 일꾼을 뽑는 것만이 아니죠. 왜냐하면 그 일꾼이 되는 순간 세상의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지금도 그랬지만 그러한 어떤 우리가 위치에 서게 된다는 것은 더욱더 그렇다는 것이죠. 여러분, 디모데전후서나 디도서에 보면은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집사와 감독, 장로의 자격에 대해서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러한 기준이 아니라 그 기준의 가장 핵심은 세상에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이거였어요. 이것이 가장 큰 기준이었어요. 그러니까 교회 일을 열심히 하느냐, 물론 아마 이게 기본이라서 사도 바울이 선생님 말씀 안 하셨겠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교회 안에 있는 모두 다 소금인데 소금통 안에서만 우리끼리 소금 알갱이끼리 싸우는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이 소금이 세상에 나가서 세상의 아픈 상처들을 쓰라리지만 그 상처가 소금을 뿌려지면 고쳐지고, 부패하면 그 부패한 곳이 쓰라리지만 그러나 그곳이 낫는 것처럼 세상의 소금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의 항존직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직책을 준 것은 직책 가지고 섬기고 본이 되는 삶을 살라고 준 것이지 뒷짐지고 명령하라고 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치인들을 보면 되기 전에는 어, 제가 허리가 부러지지 않을까? 그런 고민을 할 정도로 정치인들이 굉장히 고개를 숙입니다. 뽑히고 나면 디스크가 걸렸나? 왜 못 뽑히지? 그런 말이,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바뀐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의 직분은 영광스러운 직분이고 존경받아야 될 마땅한 직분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내가 직분을 받았기 때문에 존경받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양무리의 본이 되는 삶 때문에 우리가 존경하고 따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항존직을 뽑을 때 가장 중요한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세상은 우리를 세상의 설탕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그냥 조그맣게 호롱불, 엘이디 등처럼 그 정도로 비추라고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의 소금, 세상의 빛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을 통하여 이 세상의 어두움이 밝게 드러나고 이 부패한 세상이 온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살맛 나는 세상으로 만들라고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선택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게 여러분, 오늘은 어떤 날이 되어야 될까요? 오늘은 굉장히 기쁜 날이 되어야 합니다. 그죠? 정말 축제의 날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 새벽 한 여섯 시부터 우리 권사님들과 성도님들이 김밥을 사셨어요. 여러분들이 드리려고, 항존직 때 선거 때문에. 사실 오니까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왜 그 소풍 가기 전날 잠 못 드는 그런 거 있죠. 아침에 아이들이 평소에는 일어나라고 해도 안 일어나던 인간들이 소풍 가고 수학여행 가면은 일어나고 하지도 않았는데 한 세 시, 네 시에 일어나서, 그죠? 엄마, 소, 이거 밥, 뭐야, 김밥 싸셨어요? 그리고 날씨 보고 비가 오나 안 오나. 오늘 그런 기분, 그런 기분이 들어. 아마 권사님들도 성도님들도 그런 기분으로 싸지 않으셨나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우리가 이 선거를 통하여 누군가가 뽑히기를 기다리지만, 여러분, 기다림으로 그치면 안 돼요. 내가 뽑은 사람, 내가 뽑힌 사람이 기, 기다린 사람이 뽑혀서 기분 좋은 게 아니라 그것 너머를 바라봐야죠. 뭘 바라봐요? 이 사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질 것을 기대해야죠. 그죠? 이천칠 년 일월 구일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이 인류의 역사상 굉장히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이날은 자기의 회사에서도 쫓겨났고, 그리고 전전하다가, 그리고 그 사람이 다시 자기의 회사에서 아주 어마어마한 제품을 발견한 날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핸드폰, 이 스마트폰, 물론 그전에도 핸드폰이 있었지만 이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아이폰은 곧 스마트폰이라고 한때 불려졌던 그 아이폰이 스티브 잡스가 발표한 날입니다. 미국 신문에서는 그것이 세상에 혁신, 혁신이 일어났던 날이라고 기억합니다. 사람들은 그걸 기대하고 그걸 줄 섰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엄청난 날이 있었죠. 바로 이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그날은 온 인류의 역사를 바꾼 날입니다.
여러분, 저는 감히 우리 항존직의 선거도 그런 기대하는 날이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내가 원하는 사람, 그런 사람 뽑아서 장로님, 권사, 안수집사님 됐다. 별 기대감도 없이 그냥 뽑혀야 되니까, 뽑아줘야 되니까 뽑는 게 아니라 정말 그걸 통하여, 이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기대하는 것. 그죠? 내가 뽑은 사람이 안 됐을지라도 안 되는, 안 되는 결격 사유를 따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질 것을 기대할 수 있는 것. 그럴 때 이 선거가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사람들이 세워져 나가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천칠 년 일월 구일 날에 핸드폰을 발표하고요. 이천칠 년 유월 이십구일 오전 아홉 시 사십일 분 그때 핸드폰을 이제 완성된 제품을 공개했습니다. 혹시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 홈페이지나 들어가 보면 아이폰 핸드폰 이렇게 화면에 아홉 시 사십일 분이라는 게 나옵니다. 왜 그 시간을 했냐면 그 시간에, 지금은 사십이 분으로 바뀌었네. 그 시간에 발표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시간까지도 정확하게 이야기를 할 정도로 사람들은 그걸 기대하고 나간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이, 오늘 우리가 그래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뽑혀진 이분은 앞으로 저와 함께 몇 개월 동안 말씀으로 씨름하고 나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놀라운 사실은요, 아마 들어보셨겠지만 스티브 잡스는 그렇게 핸드폰을 사용하고 아이패드도 만들고 뭐 여러분들이 쓰는 모든 거를 만들었지만요, 정작 자기의 아이들한테는 핸드폰을 사용하지 못하게 했어요. 아이, 스티브 잡스뿐만이 아니라 구글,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도 열다섯 살 때까지는 핸드폰을 일절 만지지 못하게 했습니다. 엠에스, 뭐 구글 이렇게 굴지의 아이티 기업의 자녀들, 그들만 다니는 미국의 페닌슐라라고 하는 학교에는 아이티 기기가 아예 없다고 합니다. 그렇게 세상을 뒤바꾸며 기대하게 만들었지만 정작 자기 자신들한테, 아, 아이들한테는 그걸 못 만지게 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창의성이 나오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고전을 읽히고 인문학을 읽히고 오히려 아날로그로 된 이러한 종이책을 읽힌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일꾼을 뽑을 때 그 일꾼이 되어야 되는 기준은 뭐가 되어야 될까요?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의 씨이오처럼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까요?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준으로 훈련을 받아야 하죠. 더 섬김의 훈련을 받아야 하죠. 그 섬김이 육 개월, 칠 개월의 과정을 거쳐서 일월 달에 제품을 발표했을 때 유월 달에 발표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이미 뽑혔지만 뽑힌 그분이 육, 칠 개월 동안 하나님의 말씀으로 씨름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도록, 그렇게 되어지도록 우리는 훈련하고 나아가야죠. 그래서 세상과 다른 모습으로, 세상과 다른 일꾼으로 하나님 앞에 세워지도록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길들은 쉽지 않지만, 그러나 그 길들은 어렵고 광야와 같은 길일 수 있지만, 그러나 그 고난이 주는 엄청난 축복, 그리고 그 직분이 주는 하나님이 주는 귀한 영광과 그 길들 앞에 우리가 기대하고 여러분들은 기도하며 나아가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 친구가 뭐 누가 됐는데 나도 돼야 되지 않겠나, 그런 기대감보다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기대해야 되죠. 여러분, 그 떨어졌다고 일 안 하실 거예요? 기분 나쁘다고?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들 통하여 드러날 수 있다면, 비록 그것이 내가 어떠한 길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역사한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세상의 소금과 세상의 빛으로 세상이 여러분들을 기대하는 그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일곱 집사를 세우고 교회는 부흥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세우는 것은 곧 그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이 곳이 부흥되어지고 세워져 가는 그런 기대감 속에 우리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기대감 속에 오늘 이 귀한 시간들이 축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그리고 그분들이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